그러면 여섯 번째로 정부의 이에스지 관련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의 이에스지 관련된 정책이 지금 많은 것들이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요. 첫 번째로 살펴보아야 될 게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날 친환경 포용 공정경제로의 대전환을 위한 이에스지 인프라 확충 방안이라는 그런 정책이 있습니다. 친환경 포용 공정경제로의 대전환을 이에스지 인프라 확충 방안에 전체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분들이 인터넷을 찾아보면 나와 있고요. 다만 여기서 지금 소개시켜 드릴 거는 어, 이 방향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을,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기업이 이에스지 경영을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 확산하는 그런 기업 관점에서의 정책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자 관점에서 어떻게 투자를 잘 할 수 있을까, 그런 일련의 정책들, 각 부처의 정책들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업들이 이에스지 경영 활동을 하려고 하는데 애로사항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정보나 정보공개의 신뢰성, 투자자 관점에서는 기업이 제공하는, 어, 제시하는 그런 각종, 어, 경영 정보들이 맞는 건지 안 맞는지 예, 구분해내는 데 많은 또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래서 투자자 관점에서도 손쉽게 투자를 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기업 관점에, 기업 입장에서 어떻게 쉽게 입증을 하고, 어, 신뢰성을 확보할 수 있는지, 투자자 관점에서 어떻게 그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지, 이런 이에스지 정보 플랫폼 및 통계 구축하는 이 세 가지 정책 방향으로, 어, 각 정부 부처에서, 어, 앞으로도 계속해서 관련된 정책을 순차적으로, 어, 발표할 예정입니다. 어, 순차되는 발표들은 그런 정책들에 대해서는, 음, 저희 진흥원에서도 계속해서 정보를 제공드릴 예정입니다. 두 번째로 중소기업 이에스지 촉진 방안이라는 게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어, 작년도 십일월 이십삼일 날 발표했는데, 이 기본 추진 방향을 살펴보면, 어, 화면과 같습니다. 중소기업 이에스지 촉진 방안의 에, 개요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중소기업의 이에스지 인식을 제고하고 중소기업의 이에스지 생태계를 조성하고 또 중소기업 이에스지 거버넌스를 구축한다라고 하는 이런 세 가지 측면에서의 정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좀 주목해 봐야 될 게 중소기업 맞춤형 이에스지 체크리스트를 마련해서 제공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어, 앞서 설명한 수많은 이에스지 가이드라인, 국제적 국내 가이드라인을 살펴보실 필요는 없고요. 가장 우선적으로 살펴보셔야 될 게 이 중소기업 맞춤형 이에스지 체크리스트고요. 그 다음에 조금 여유가 있으시다라고 생각하시면 케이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거든요. 사실 제가 보기에는 대동소이합니다. 케이이에스지 가이드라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대기업들을 중시, 중 관점에서 좀 정리를 해본 거고요. 그 중에서 중소기업들은 최소한 이런 정도는 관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체크리스트를 마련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이 부분 두 개만 살펴보시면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 이거 역시 이, 이 구체적인 음, 내용에 대해서는 어, 관련 원문 자료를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구체적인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에스지 체크리스트는 한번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환경 분야에 대해서 이렇게 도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환경 경영 정책, 환경 경영 관리, 환경 경영 성과 측면에서 이렇게 한번 체크리스트처럼 한번 목록을 마련해 본 거예요. 환경 경영 정책 관련돼서 환경 목표를 수립하고 계획이 있는지, 분야별 목표를 수립을 했는지, 친환경 제품 개발 또는 환경 친화적 공정 개선 계획이 있는지, 환경 관리 측면에서 뭐 온실가스, 수처리 폐수, 폐기물 관리 뭐 이런 관리를 하고 있는지, 환경경영 성과 측면에서 어, 전력 사용량 추이를, 용수 사용량 추이, 폐기물 재활용 촉진, 재생에너지 사용량 추이를 실적을 점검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걸 기록하고 관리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셜 분야라고 하는 부분들은 사회적 책임 정책 부분에서 어떤 정책을 수립하고 있는지, 이해관계자, 지역사회 관련돼 가지고 지역사회공헌활동 프로그램을 실행하고 있는지, 이해관계자, 공급망 관점에서 공정한 계약 절차 매뉴얼을 어떻게 보면 공급망 차원에서 어떻게 어, 어, 참여를 하고 어떻게 관리할지 이런 관리를 하고 있는지, 또 이해관계자, 특히 근로자 관점에서 지금 보시면 어, 취업규칙 보유하고 근로계약서 작성, 초과근무 기준 보유 및 관리, 뭐 산재예방 정기점검 관리, 이건 당연히 지켜야 될 내용들이잖아요. 어찌 보면 사회적 기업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건 너무 당연히 지켜야 될 것들을 왜 소셜이라고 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 있습니다. 이거에 이런 관점에서 오히려 우리한테는 기회가 있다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거버넌스 분야에서는 사실 윤리경영 정책 목표를 수립하고 있느냐, 지속가능 관리 차원에서는 비윤리적 이슈 관리 기준이나 뭐 그런 걸 보, 기준을 보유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법규 준수 매뉴얼 보유 및 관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 총괄적인 측면에서 뭐 비재무적인 성과 공개 되게 중요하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에스지 담당 인력이나 그런 조직이나 그런 걸 보유하고 있거나 아니면 역량 개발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속 관련된 경영, 어, 관련된 각종 인증들을 하고 있는지, 여기서 가장 사회적 기업 인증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지속 가능, 어, 관련한 인-, 인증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저희 사회적 기업 인증을 경시하면서 비콥이라든지 아이에스오, 아이에스오 이천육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인증받으려고 노력하느니 지금 현재 사회적 기업으로서 인증을 보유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지 그거를 관리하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한 걸로 보입니다. 제가 이에스지 체크리스트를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개별 하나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시 원론으로 돌아가서 해당 기업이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가 무엇인지, 그 해당 기업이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이에스지 이슈가 무엇인지 먼저 살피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본인 기업이 참여를 희망하거나 타겟으로 삼는 공공기관이나 대기업들의 이에스지가, 이에스지 이슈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분, 그 기업들이 타겟이 되는 공공기관이나, 어, 대기업들이 이 어떻게, 어떤 이에스지 관련된 지표들을 관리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지, 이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 거지, 우리 중소기업이나 사회적 기업들 입장에서 그 수많은 가이드라인이라든가 체크리스트를 하나하나 학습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저는 되게 강조하고 싶어요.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할 수도 없을 뿐만이 아니라 한다라고 했었을 때 오히려 더, 어, 유리하지 불리한 상황에 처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